안전한 건주병원 병동 생활을 위한 안내를 드립니다. 건주병원은 안전하고 정확한 치료를 위해 환자분들의 성함을 항상 확인합니다. 입원 시 지급되는 인식밴드 확인과 환자분들께 개방형 질문으로 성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환자 확인 시점은 진료 전, 처치 및 시술 또는 수술 전, 검사 시행 전, 의약품 투여 전, 혈액제제 투여 전입니다. 병동에서는 낙상으로 인한 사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낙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음 안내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침대에서 내려오실 때는 난간을 넘지 마시고 난간을 내린 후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침대 위에 서서 옷을 갈아입지 마시고 침대에서 내려오거나 침대에 앉아서 옷을 갈아입으시기 바랍니다. 침대에 눕거나 침대에 기댄 채로 손을 뻗어 사물함을 여는 등 무리한 행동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침대에서 거리가 있는 시설물을 이용할 때에는 침대에서 내려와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거동이 불편할 경우 보행기 또는 휠체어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변기 옆에 설치되어 있는 안전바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화장실 이용이 어려울 경우 변기 옆에 비치된 비상 버튼을 눌러 직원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휠체어에서 내려올 때는 바퀴가 움직이지 않게 브레이크를 걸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또한 병동에서는 환자분들의 안전을 위해 개인 감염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음 안내에 잘 따라주시면 감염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기침으로 인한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기침이 나올 때 입을 가리지 않거나 맨손으로 가리는 행동은 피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침이 나올 때는 옷소매로 입을 가리거나 휴지나 수건으로 입을 가린 후 기침을 해야 합니다. 이 주 이상 기침이 지속될 경우 직원에게 전달하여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흐르는 물에 손을 자주 씻는 것이 좋습니다. 손을 씻을 때는 비누를 써서 손바닥, 손가락 사이, 손끝, 손등을 구석구석 씻어야 합니다. 이로써 안전한 병동 생활을 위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